마늘쫑 한 단을 준비해서 깨끗이 씻어 손질한 후 마늘쫑은 끝부분이 말라있고 지저분하니 0.5cm 정도 잘라줍니다. 마늘쫑을 4cm 간격으로 잘라서 볼에 담습니다. 밀가루 반 컵에 소금 한 작은술을 넣어서 골고루 섞어주겠습니다. 마늘쫑에 밑간을 한 밀가루 옷을 입혀줍니다. 냄비에 김이 오르면 마늘쫑을 올려주고 중강불에서 5분 동안 쪄주도록 하겠습니다. 대파는 반으로 갈라서 송송 썰어줍니다. 양념으로는 국간장 3스푼, 멸치액젓 2스푼, 대파 2스푼, 미림 3스푼, 참기름 1스푼, 깨소금 2스푼 넣어서 골고루 섞어주겠습니다. 5분이 지난 후 불을 끄고 열을 식혀줍니다. 볼에 쪄놓은 마늘쫑을 넣고 양념을 넣어서 골고루 섞어주겠습니다. 통깨도 한 스푼 넣어서 솔솔 뿌려주고요. 골고루 섞어줍니다. 쉽고 간단하게 만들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마늘쫑무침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